KBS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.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. 12살 성주는 신용불량자입니다. 엄마의 사업부채는 온 가족을 신용불량자로 만들었습니다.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졌고 성주는 3년 전부터 할머니에게 맡겨졌습니다. 할머니는 성주를 만난 그날을 잊지 못합니다.
그때가 10월 달인데 감기가 여름 옷을 입고 있어요. 가서 아토피가 심해갖고 귀 요런 데가 그냥 찢어져갖고 피는 나지. 그래서 내가 안 되길래 이제 아들보다서 나가 쟤를 데리고 내려가야 되겠다.
지금 할머니와 성주는 시골교회에 공간을 얻어 살고 있습니다. 관절염을 앓고 있는 할머니는 소일거리로 간신히 성주를 키우는데요.
뭐 큰일은 못하고 이렇게 이제 감 따면 옆에서 이렇게 감 닦아주고, 예. 잠을 한숨을 못 자요. 손이 이랬어. 그러면 얘가 저녁 내 손발 다 주물러주고.
일찍 철이 들어버린 성주는 곧 또 한 살을 먹습니다. 그 생일날 성주가 받고 싶은 선물이 있는데요. 해마다 기다리는 선물, 바로 가족입니다.
생일날 네가 뭐 갖고 싶은 거냐 이렇게 아무것도 안 갖고. 그러면 네가 바란 건 뭐냐 그러니까 우리 가족이 함께 사는 거.
집안 형편이 어려우니까 안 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냥 안 물어봐요. 그래도 언젠간 같이 살겠죠?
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희망의 빛이 됩니다. ARS 060-700-1580, 060-700-1580, 한 통화 3,000원으로 희망을 선물해 주세요. KBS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, 카카오톡, 아람코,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ARS 060-700-1580, 한 통화 3,000원입니다.